모두의 핸드볼 수적으로 불리한 공격 오 대 육. 수적으로 불리한 오 대 육 공격 하나. 센터백이 가운데로 들어오는 라이트윙에게 준 볼을 라이트윙이 레프트백과 주고받은 다음 레프트윙에게 연결하고 달려드는 레프트백이 스카이슛으로 연결하는 공격 방법입니다. 수적으로 불리한 상황에서 공격자들 간의 약속된 세트 플레이를 통해 슛 찬스를 만드는 방법입니다. 수적으로 불리한 오 대 육 공격 둘. 센터백이 라이트윙과 볼을 주고받고 오른쪽으로 이동해 슛 동작을 취한 뒤 뛰어들어오는 레프트백의 스카이슛 기회를 만드는 공격 방법입니다. 약속된 세트 플레이로 수비자의 허점을 이용해 득점 기회를 만드는 공격입니다.